올라가야 돼요. 이거 필요해요? 한번 찍어. 안 찍어.
너무 역광이다. 너무 역광이야. 어.
저희는 매듭 공방하러 갈 거예요.
<laughs> 눈 뜨고 얘기해주세요.
매듭 공방하러 갈 거예요.
네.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야, 그냥 쏙 들어가, 쏙 들어가.
빨리 와. 지금 매듭 공방 도착했어요. 피디님 와보세요. 여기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음.
예뻐요. 이거 이거. 어? 드림캐쳐도 있어요.
오.
근데 우리가 만들려는 건 뭔지 모르니까 봅시다.
전통 매듭 기초를 도래 매듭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줄을 나란히 접은 다음에 자, 아랫줄을 아래에서 위로 고를 만듭니다. 밑으로 가져와서 동그라미에 통과시켜 줍니다. 자, 멀리 보내면은 이거, 이걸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잡아다니면서 앞에 동그라미 줄여주면서 진짜 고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이 고만큼 안 쓰던 줄 이걸로 뒤에다 다시 동그라미 고를 하나 만들어주면서 이 실을 건너와서 자, 앞에서 뒤로 두 개 동그라미를 통과시켜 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걸 살짝 내 앞으로 갖다 놓고 이 실부터 잡아다니면 앞에 동그라미가 줄어듭니다. 그 다음, 그 다음에 이걸로 뒤에 동그라미를 줄여주세요. 이거 잡아다니면 뒤에 동그라미 줄여줄 때 여기를 살짝 X자가 됐는지 이게 보면서 안, X자 안 됐으면 이렇게 살짝 X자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만들어주면 앞에도 X, 뒤에도 X. 우리 전통 매듭은 앞과 뒤가 같은 게 특징입니다. 자, 이랬는데 여기서 완성이 아니라 이쪽으로 옮겨줄 겁니다. 옮겨줄 때 이렇게 이렇게 잡고 손톱을 마주치면 이렇게 커집니다.
음.
커졌을 때 자, 왼쪽으로 데려가 줄 건지, 커졌을 때 아니면 오른쪽으로 데려가 줄 건지 이렇게 도래를 이동해 줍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원위치에 여기다 놓겠다 이동했을 때 완전하게 이렇게 해서 꼭 조여주면 됩니다.
음.
도래 매듭은 보통 처음과 끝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과 끝에 고리를 만들 때, 마무리할 때 이렇게 도래 매듭을 사용하는 이십오 가지 중에 기초 매듭인 도래 매듭 완성!
음. 와.
이렇게 딱 잡고 손 이렇게 안 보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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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랫줄을 동그라미 고를 만들어 주세요.
네.
동그라미. 전통 매듭에서는 이걸 답비라고 해요. 여기 꼭지 있죠? 자, 꼭지를 내린다.
어, 꼭지를 내린다.
내려보시고, 예, 다시 올린다, 닫는다고. 예, 자, 열고, 닫고 하는 겁니다.
닫는다. 열고, 닫고.
음.
이거 뭔가 스킬 자수에서 본 것 같아.
그니까.
네, 스킬에서는 스킬 자수라고 하고, 뜨개질에서는 코바늘이라 하고, 매듭에서는 답비라고 합니다.
어. 아, 아.
자, 하나, 첫 번째 할 거를 가운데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닫은 채로요?
연채로.
연 채로.
예. 자, 처음에, 자, 처음에, 자, 이렇게 놓고, 이 윗줄, 위아래, 위아래 지그재그로 낄 거거든요.
네네. 네. 아, 네.
자, 답비 사용은 실 끝에다 사용합니다.
실끝.
예, 예, 이거 열고, 이걸 끝에다 이렇게 늘 하고 닫고, 어, 예, 이게 닫았죠.
네. 네네.
닫으면 이렇게 떨어져요. 빠져요. 그러니까 열고 다시 닫은 다음에, 닫은 다음에 빨리 가락지 매듭을 올려 붙여요.
아, 네. 네. 음, 음.
가락지. 이 동그란 걸 가락지 매듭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잘 빼내요. 자, 빼낸 다음에 쭉쭉쭉쭉 가서 여기서 해서 다시 야무지게 딱 잡고, 이따가 옮길 때 시간 걸리니까 여기다 딱 도래를 하면 되겠죠.
아! 또 이제 매듭을.
이걸 딱 잡고 여기다 도래를 아래서부터 합니다.
네.
자, 해보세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려워요.
이제 찍었으니까 예쁘게 <laughs> 푸다닥.
음, 음, 찍었으니까 이나마 또 마무리를 찍어야 되니까, 그치?
지금 심정은?
지금 어떤가요, 심정은? 그동안 뭐, 그동안 내가 뭘 했나 지금.
굉장히 그 되게
네.
음.
열심히 산다고 했는데 이제 가끔 뭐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살았는데.
뭐 뜻대로 돌아가지 않는 일도 있는 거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불쑥 또 이렇게 답답한 마음에. <laughs> 왜냐면 우리는.
어? 야, 너무 화사한 장미 팔찌가 탄생했네요.
네, 너무 좋네요.
음, 본인이 이제 혼자서도 이렇게 차고 여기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오!
그리고 매듭이기 때문에 물에 닿아도 그냥 말려주면 돼요.
아, 네.
아, 예뻐요. 너무 화사한 장미 팔찌가 만들어졌습니다.
와, 선생님
와.
네, 고래 매듭과 가락지 매듭을 이용해서 예, 예쁜 여름에 잘 착용하고 다니면 예쁘겠네요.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이 자랑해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 만들어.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